25미 특대 고등어입니다. 한 상자에 25마리씩 들어가고요. 사이즈는 35에서 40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고등어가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눈 보시면 굉장히 싱싱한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. 고등어가요, 맛있습니다. 꼭 드셔보시고요. 그리고 20미 통치도 가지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통치고요. 통치가 맛있습니다. 구이나 지리탕으로 드셔도 맛있는 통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만큼 맛있는 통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20미 서대입니다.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서대의 모습이고요. 서대가 굉장히 귀합니다. 귀한 서대의 모습인데 구워 드시거나 지져 먹거나 튀겨 드셔도 맛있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가자미도 나왔습니다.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가자미고요. 가자미를 구워 드시거나 튀겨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는 가자미입니다. 가자미가 철이다 보니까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꼭 드셔보시고요. 그리고 바라가자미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라가자미의 모습인데요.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막 드시기 좋은 바라가자미는 25에서 28cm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싱싱하고 맛이 좋은 바라가자미 모습입니다.